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코로나 오미크론이 이제 대세가 되어서요, 많은 분들이 지금 코로나 가운데 있습니다. 주보에도 나와 있지만요, 보시고 기도해 주시고, 여기에 대해서 민규도 코로나 감염이 돼서 지금 따로 이제 격리하고 있는 중이랍니다. 다 기도해 주시고, 언젠가는 이제 이 속도가 빠른 걸 보니까 오히려 종식되는 날이 더 빨리 다가올 거라는 전망이 됩니다. 다행히도 중증으로 넘어가는 확률이 적기 때문에 약간 안심이 되지만, 그래도 혹시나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늘 깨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언젠간 우리가 다 함께 모여서 완전히 코로나 종식을 기뻐하고 감사 예배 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네, 오늘 말씀은 솔로몬 왕의 얘기입니다. 솔로몬 왕은 아버지 뜻을 받들어서 그의 유언과 같죠. 그 유지를 받들어서 마침내 성전 건축을 합니다. 이렇게 성전을 건축한 솔로몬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버지 뜻을 이어서 마침내 건축을 했고 그 성전을 바라보는 솔로몬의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솔로몬의 고백을 사실은 읽어낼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으로 읽지는 않았지만 6장 18절 말씀으로 가보시면요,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고백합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인간의 만들어둔 건물에 갇힐 만한 분이냐라고 솔직히 인정을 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아니 계신 곳 없이 어디에나 계신 무소부재의 하나님 아닙니까? 그런 하나님께서 기껏 인간이 만들어 놓은 건물에 거기에 머물러서 갇혀 있을 분은 아니시라는 겁니다. 솔로몬도 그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의 마음은 무엇이었습니까? 다윗의 마음과 똑같이 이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그곳이 하나님의 임재처요, 내가 나아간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마치 내가 고향집에 돌아가면 어머니 아버지가 나를 안아주고 기꺼이 맞아주는 그것처럼 내가 성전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나를 품어주시고 안아주실 거라는 기대가 있었습니다. 기도와 간구의 자리, 하나님의 있음직하다라고 기억되는 그 자리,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 때 어디로 나아갈지 향방이 없을 때에 주의 성전으로만 나아가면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특정된 구별된 장소가 사실 필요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성전이 있게 된 것이고, 그때부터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그것은 말 그대로 거룩한 집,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기대로 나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정확하게 말하면 성전은 하나님을 위한 장소라기보다는 누구를 위한 곳입니까? 인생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그곳에서 만나 주시기로 하셨고 그곳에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그렇게 맹세를 해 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곳에 나아가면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고 우리 삶에 간섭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 수 있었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주일에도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받아주시고 내 삶에 동행하신다는 은혜가 충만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 성전 앞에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한 다음에 오늘 말씀이 포함되어 있지만 그 유명한 7가지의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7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그 내용을 대략적으로 살펴보면요, 22절부터 하나하나 이어져 갑니다. 22절부터 나와 있는 기도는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웃에게 범죄했을 때에 그 성전의 주의 제단 앞에 나와서 자기의 죄를 고백할 때에 용서해 주시옵소서, 죄사함에 관해서 얘기했고요. 24절 말씀의 두 번째 기도가 이어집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적국에 패배했을 때에 죄를 뉘우치고 돌아와서 간구하면 하나님 들어주시옵소서. 26절 말씀에도 보면 범죄함으로 벌을 받아서 하늘이 닫혔습니다. 비가 내리지 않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성전을 향해서 빌면, 기도하면 땅에 비를 내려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고요. 32절 말씀으로 넘어가면 이방인이라도 멀리서 와서 이 성전을 향해 기도할 때에 하나님 들어주십시오. 34절 이하에도 보면 큰 전쟁을 앞두고 출정할 때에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해서 기도하면 하나님 그 출정하는 일을 돌보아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36절에도 보면 전쟁에서 패해서 적국에 끌려갔을 때에, 포로가 되어서 남의 나라에 잡혀갔을 때 그 자리에서 스스로 깨닫고 성전이 있는 곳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면 주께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가 이어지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살필 것이 오늘 말씀으로 주어진 네 번째 간구의 말씀입니다. 그게 바로 28절부터 나와 있는 말씀인데요. 이 땅에 기근이나 혹은 전염병이 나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해충이 들끓거나 적군이 쳐들어와서 포위한다면, 그래서 무슨 재앙이든지 무슨 질병을 막론하고 간구할 때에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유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사실은 네 번째 기도입니다.
요즘의 상황을 바라보고 있을 때 저는 이 솔로몬의 이 네 번째 기도가 오늘날의 상황과 너무나 일치해서 참으로 우리가 이와 같은 기도를 드려야 될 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을 볼 때 세계 평화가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코로나의 막바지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사실은 매우 매일 연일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우리 주변의 일상으로 다가와 있습니다. 그때는 우리 예전만 해도 1년 전, 2년 전 넘어가도 코로나가 그렇게 시끄러울 때도 우리 주변에서 사실 감염자를 찾아보기는 어려웠었습니다. 근데 지금은요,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가까이 가까이 그렇게 일상적으로 코로나에 감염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감사한 것은요, 코로나가 걸린 게 감사한 게 아니라 만약에 이게 1년 전, 2년 전에 이런 일이 있으면 교회가 집단 감염의 원인이라고 얼마나 핍박받고 얼마나 집중되고 공격을 받았는지 모른다는 것이죠. 근데 이제는 너무 평범한 일이 되었고 일상이 돼버린 일 속에 오히려 빨리 퇴치할 수 있는 한 방법으로 다가와서 오히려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기를 게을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혹시나 코로나 감염된 우리 교우들이 중증으로 갈까봐 늘 기도해야 됩니다. 저는 새벽마다 제단에 엎드려서 기도합니다. 코로나가 이제 일상처럼 다가올 때에 중증으로 가는 일이 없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가운데 슬픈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 늘 지켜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솔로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어떤 모습으로 서야 할지, 특별히 사순절에 우리의 영성과 어떤 관련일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의 각오를 다짐할 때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오늘 말씀의 솔로몬은요, 기도할 때에 함께 따라합시다. 성전을 향하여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전 향하여 기도하십시오. 성전은 고정된 장소입니다. 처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임재를 염원하는 마음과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찾아와 주셨다는 상징이 있는 곳입니다. 때로는 그 성전의 제단 앞에 나와서 기도하기도 합니다. 어떤 때는 성전에 들어와서 기도하기도 합니다. 혹은 성전을 바라보기만 하고 기도하기도 합니다. 성전이 보이지 않는 곳에는 어떻습니까? 저곳이 성전이 있는 곳이거니 그렇게 여기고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기도 합니다. 그 모양은 어떤지 딱 한 가지 마음입니다. 마음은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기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지금 처한 상황에 하나님이 은총에 있기를 원합니다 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갇히신 분이 아니죠. 굳이 꼭 성전을 바라봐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성전에 집중하는 이유가 뭡니까? 바로 그곳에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가 있기 때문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성전에 나올 때, 성전을 향할 때에, 성전을 바라볼 때에 우리 마음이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 있다는 것을 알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사순절에 이와 같은 성전을 향한 신앙을 회복하는 우리가 돼야 합니다. 성전 중심, 이 말은 곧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겠다는 것입니다. 사순절에 왜 성전을 향해야 하겠습니까? 세상을 향해서 걸어가고 죄악을 향해서 걸어가고 내 쾌락과 유혹을 향해서 걸어갈 때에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그 발걸음을 누구를 향해서? 성전을 지향하면서 하나님으로 방향을 돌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솔로몬 기도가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은 성전 바라보는 믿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이 진을 치고 12개 지파가 나눠서 진을 치고 가면서도 늘 중심에는 성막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입구를 항상 성막 중심으로 내어놓은 출입구가 누구든지 다 성막 중심으로 그렇게 바라보도록 입구를 내고 텐트를 쳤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나오기만 하면 제일 먼저 뭐가 보입니까? 성전이 보입니다. 우리 이종상 목사님은 새벽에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내다보시면 우리 교회 간판이 보이시면 그 간판 보고 기도하신다는데 굉장히 은혜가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딱 그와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아침에 눈 뜨고 자기 처소를 나오면 제일 먼저 성막을 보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알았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이 그래야 됩니다. 우리 삶의 장소 어디든 성전이 가까우면 새벽 기도로 나와서 하나님 곁에 나아가고, 그게 안 되는 분들은 멀리 계시면 성전, 내 마음속에 임하는 성전을 향해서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더불어 하루를 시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성전 중심의 신앙을 회복하는 마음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항상 기억할 것이, 성전을 바라볼 때 마음이 어떤 마음이라고요? 하나님을 향하겠다는 마음입니다. 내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을 때에, 내가 세상을 향해서 발걸음을 가고 있을 때에 돌리게 하옵소서. 29절 중반절에 한번 보십시오. 우리 가운데 뭐라고 솔로몬이 기도했냐면 29절 중반에 다 자기 마음의 재앙과 고통을 깨달아야 한다. 재앙과 고통을 깨닫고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 재앙과 고통을 깨닫는 마음이 뭡니까? 내게 닥친 재앙과 고통 속에서 내 삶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정확하게는 회개의 마음입니다. 돌이키는 마음입니다. 내게 재앙과 고통이 다가왔습니다. 기근이기도 하고 전염병이기도 하고 적군들이 쳐들어왔기도 하고 질병과 환난들이 다가왔을 때에 스스로 자기 마음으로 돌이켜봅니다. 그래서 재앙과 고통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 회개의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사실은요, 기근과 질병과 고통 가운데서 가장 선행돼야 되는 것이 바로 회개의 마음입니다. 기도하는 것 중요하죠. 성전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 중요합니다. 하지만 진실로 그 마음을 돌이키지 않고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것은 오히려 그 제사를 통해서, 그 예배를 통해서 범죄하는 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찬에 참여할 때 뭐라고 합니까? 먼저 자기 마음을 살펴서, 만약 죄를 살피지 않고 먹으면 뭘 먹고 마신다고요? 자기 죄를 먹고 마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한 성찬에 참여할 때에도 자기를 살핌이 우선이듯이 우리가 하나님 전에 나올 때 자기 자신을 살피는 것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우더런하게 혹시나 인사할 때 어떻게 합니까? 혹시나 내 옷매무새가 잘못됐나 싶어서 아래 위로 한번 살피지 않습니까? 하다못해 남자분들은 단추라도 하나 더 잠그고 그렇게 예의를 갖춰서 만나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마음들은 바로 그와 같은 돌이킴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내가 혹시 더럽지는 않은가? 내가 혹시 하나님 앞에서 죄스러움 속에 살고 있지는 않은가? 그걸 끊임없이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실 때는 너희가 만일 성전에서 제물을 드리다가 형제와 불화한 일이 생각나면 어떻게 하라 그랬습니까? 제물을 제단 앞에 놔두고 가서 먼저 형제와 화목한 다음에 그리고 와서 제물 드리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앞에 거룩한 제물 드리는 일이지만 내가 합당치 않으면 그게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물이 아니라 죄악을 올려드리는 것이 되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렇게 가르치신 겁니다. 허물 가운데 더러운 제물 만들어서 올리지 말고 그게 생각나면, 형제와 불화한 일이 생각나면 그대로 제단 옆에 제물 놔두고 가서 빨리 형제와 먼저 화목하고 그리고 돌아와서 나머지 제물을 올려드리라고 얘기한 겁니다. 자기를 살피라는 것입니다. 자기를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는 역사가 필요합니다. 이것이 사실은 솔로몬의 일곱 기도 중에 계속 되풀이되는 내용입니다. 24절 말씀에도 보면요, 만일 주께서 그 적국 앞에 패한 일 때문에 그들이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게 될 때 어떤 마음이냐 하면요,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주께로 돌아와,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인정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한 자기 삶을 돌이킨 다음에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26절 말씀에도 똑같은 얘기를 한 번 더 반복합니다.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입니다. 회개가 전제됩니다. 돌이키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37절 말씀에도 보면 그들이 사로잡혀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돌이켜 간구할 때입니다.
회개가 전제되지 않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회개하는 가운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신다고 그렇게 가르쳐 주고 계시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사실 코로나를 위해서, 종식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늘 강조하는 얘기지만 코로나의 종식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선돼야 될 게 우리의 삶을 돌이켜 보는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코로나의 원인이 어디 있다고 얘기합니까? 인간의 욕심 때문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먹지 말아야 할 것 먹고 하지 말아야 할 것 하고 가지 말아야 될 곳에 가면서 결국엔 이와 같이 무서운 바이러스를 불러일으키고 말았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뭘 꿈꿉니까? 많은 이들이 일상으로 돌아갈 꿈을 꿉니다. 그 일상이 어떤 일상인가요? 그걸 전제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마음대로 허랑방탕하게 살던 그 일상이 나의 일상이어서 그곳으로 돌아간다면 하나님이 허락하실 리가 없습니다. 사실 우리가 돌아가야 할 일상은 근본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신 그 뜻을 따라서 그 자리로 돌아가야 되는 것이지, 그저 예전에 살던 삶으로 돌아가는 것은 무의미합니다. 그곳에는 여전히 죄악된 삶이 있었고, 그전에는 쾌락의 삶이 있었고, 거기에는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삶이 있지 않았습니다. 무턱대고 거기로 돌아가는 게 일상의 회복이 아닙니다. 우리는 오히려 코로나 가운데 진심으로 회개할 때 하나님, 근본으로 돌아가게 하옵소서. 말씀으로 돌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 안으로 돌아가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진실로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깨달음이 필요한 거죠. 우리는 러시아와 지금 우크라이나의 전쟁, 일방적인 침략이죠. 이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푸틴이 철저하게 회개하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그는 자기가 얼마나 무서운 죄를 짓고 있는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명분은 자기 나라의 안보가 위협받는다라고 내세우지만 그 마음속에 사악하게 도사리고 있는 침략 야욕을 그가 스스로 고백해야 됩니다. 그리고 자기 그 야욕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지금 죽어나갔습니까? 우크라이나 국민들과 또 러시아의 많은 군인들이 죽어나가는 상황입니다. 자기의 잘못된 결정 하나 때문에 수많은 생명이 죽어가는데 그가 돌이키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지하 벙커에 숨어서 계속 전쟁을 지휘한다 그럽니다. 2차 세계대전 때 그 전쟁 야욕에 눈이 멀었던 히틀러가 어디서 죽었습니까? 지하 벙커에서 자살해서 죽을 수밖에 없었죠. 푸틴도 회개치 않으면 그와 같은 일을 당할 것이 명약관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빨리 푸틴이 회개하고 돌아서기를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평화가 임하는 것이죠.
회개하지 않으면, 자신의 죄를 돌이키지 않으면, 그래서 여전히 욕망 가운데 사로잡혀 있다면 하나님 앞에 되돌아서는 삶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솔로몬의 기도 속에 바로 그 마음이 필요하다고 우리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회개하십시오. 돌아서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그 기도를 하나님 들으십니다 라고 솔로몬의 그 목소리를 우리가 듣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한번 따라합시다. 손을 펴고 기도합시다. 오늘 솔로몬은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를 29절 끝부분에 보십시오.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단순히 기도의 자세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사람들은 사실은 손을 펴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원래 악수가 유래된 것은요, 낯선 사람이 서로 만날 때에 손을 펴 보임으로 내가 당신에게 해코지할 만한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총이 없습니다. 칼이 없습니다. 그래서 손을 내면서 증명하면 앞 사람도 맞서서 자기 손을 내밀어서 나 없습니다 하고 서로 잡아서 흔드는 것이 악수의 유래가 되었답니다. 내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증명하는 게 악수였다는 거죠. 사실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가 편 손을 내미는 것은 하나님, 내 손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 나는 그저 빈털터리입니다. 나는 빈손입니다. 이 손 하나님이 안 잡아주시면 나는 쓰러질 수밖에 없고요. 이 손에 하나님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지 않으시면 나는 이 가난한 빈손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나는 빈손입니다. 그 마음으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라고 그렇게 찬양하죠. 이 손을 드는 행위가 뭡니까? 하나님, 백기투항합니다. 하나님, 항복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의 은총이 없으면 나는 죽을 죄인이요, 주의 은총 아니면 내가 의지할 곳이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내 손을 잡아주시옵소서. 그렇게 손을 펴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근 앞에서, 전염병 앞에서, 재앙과 질병 앞에서 완전 무장해제된 빈손일 뿐입니다. 우리 손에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솔로몬은 이를 두고 빈손으로 손을 펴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때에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손을 주께 향하여 펴십시오. 주의 손길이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께 손을 펴고 우리의 빈손 보여드리면 하나님께서 그 손에 은총을 부어주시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이 빈손은 무능한 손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손입니다. 하나님 앞에 빈손 내밀어 기도할 때 나의 무능을 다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 손 잡아주시고 그 손에다 능력 부어주시면 그때부터 능력의 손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설 때 모세는 빈손이었습니다. 하지만 돌아올 때에 하나님께서 능력의 지팡이를 짚게 하셨습니다.
빈손인 사람에게 하나님은 능력의 지팡이, 능력을 부어주시고 그 능력으로 그 손에 임하여 주시는 거죠. 사순절을 맞이했을 때에 지금 이 시점에 우리 주변 상황이 너무 우울하고 염려와 걱정이 쌓입니다. 이럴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하나님께로 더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빈손을 내어 보여드리고 하나님, 나는 빈손입니다. 잡아주시고 채워주시옵소서. 그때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은혜가 넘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면 어떻습니까? 솔로몬은 이 기도의 마무리를 그렇게 합니다. 31절 말씀이 마무리인데요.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며 주의 길로 걸어가리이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성전을 향해서 회개하고 돌이키는 마음으로 빈손 들고 기도하면요, 결국 우리의 길이 하나님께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삶의 방향으로 차근차근 걸어가게 된다는 것이죠. 사순절 말 그대로 40일을 지나게 됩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주께서 원하시는 길로 걸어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 첫째 주일에 주의 말씀 상고하며 우리의 자신의 믿음을 솔로몬의 기도에 비추어 참으로 바라봅니다. 하나님, 성전을 향하는 믿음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순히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그곳이 우리 마음속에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소에도 그렇게 살아야 하겠지만 특별히 사순절 기간을 맞이하여 더욱더 우리 주의 앞에 나아가고 주의 능력을 갈구하고 희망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께 나아갈 때 우리를 살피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된 몸으로 참으로 죄악이 덕지덕지 묻은 더러운 모습으로 주 앞에 나아가지 않게 하시고 우리 마음을 살펴서 회개하며 참으로 정결한 모습으로 주 앞에 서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함부로 우리 주 앞에 나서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무엇보다 우리의 빈손을 들어서 우리 주께 기도함으로 하나님, 나는 빈털털입니다. 빈손입니다. 아무 능력도 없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주께서 붙잡아 주시고 능력 부어주시면 이 손길이 능력의 손길 될 줄 믿습니다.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야 사순절에 더욱더 주께 가까이 나아가고 주와 더불어 살아가며 주의 손길 잡고 붙잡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